할머니 손.
이렇게 추운 날 우리 어디 가요?
몰라요.
어디 가는지 몰라요? 윤우야, 우리 어디 가?
응, 남해.
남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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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손.
엄마랑 아이들을 데리고 갈 때는 신분 확인을 위해서 꼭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여기는 김포공항
피키다, 피키. 엄마 피키. 엄마, 엄마.
엄마 저기서 물 사올까?
피키, 피키.
아,
유민아, 해리는? 유민아, 해리는? 해리. 초코바요.
여수공항에 도착했어요.
둘, 셋.
여행 시작!
여행 시작!
어, 여수 많이 추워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에어비앤비 숙소를 찾았어요. 귀엽게 장식해놨네요.
여기에요?
응.
어, 저기 블럭이 있는데. 저거 봐요. 저거 꺼내주세요.
저거 인형?
네.
자, 그 다음 유민이가 돌려봐. 엄마가 먼저 할게, 그러면.
네.
돌려.
하나, 둘, 셋.
세게 돌려야 된다. 뭐가 나왔어요?
음, 이거 뭐네요?
아무거나래, 아무거나.
아무거나.
엄마, 엄마는 그러면 이거.
아무거나 해요.
아, 이거?
네.
펭귄이 안 떨어졌네.
자, 이번에 유민이 차례.
조심해서 돌려봐요.
유민이 돌려.
세 사람만 이기는 거예요? 나 화이트.
됐어. 그 다음에 윤우 차례.
나,
윤우는, 윤우는, 윤우도 하얀색, 화이트.
화이트.
나 화이트 했어.
도, 돌려서 해야지. 그거 할 거야?
네.
떨어질 것 같은데, 펭귄이. 그 다음에 할머니. 할머니 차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
아무거나.
할머니 아무거나.
아무, 아무거나, 아무거나 이거.
네, 아무거나.
떨어진다. 펭귄 떨어질 것 같은데? 할머니, 펭귄 떨어질 것 같아요.
살짝이요!
아, 안 떨어졌다.
자, 다음 또 엄마 차례다. 이거?
네.
이거 할까?
네.
아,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 떨어졌다, 펭귄이.
자, 이제 윤민이 차례다.
자, 이제 유민이 차례.
윤민이 차례. 돌려.
네, 그래, 그래.
뭐 나왔어?
음, 이거 빨간.
스톱.
스탑.
한번 쉬어요.
어, 어, 한번 쉬고. 자, 윤우.
윤우 차례.
내가, 내가 할게요.
자, 윤우 이거 돌려봐.
안녕.
돌려.
이거 할머니가 했어요?
응.
윤민이 뭐 나, 윤우 뭐 나왔어?
말해봐요.
네.
음, 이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자, 윤우 차례. 윤우 아무거나 해봐.
자, 윤우 뭐 할까? 세게.
<laughs> 윤우 봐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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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게. 윤민아, 세게.
조금 더 세게.
안 돼, 무서워.
더 세게, 윤민아.
무서웠어요?
어, 무서웠어. 자, 이제 엄마 차례. 엄마 차례. 엄마 돌릴게. 어, 엄마 블루다. 엄마 블루다. 엄마 할게.
이거요?
응. 윤우미 저기 가 있어.
이거 할래요?
응. 그거 할까?
네.
할머니 차례. 할머니는 할머니도 블루.
어머, 블루예요. 할머니 해볼게요.
할머니, 블루.
어, 여기 이제 블루 해볼게. 할머니 어느 블루 할까? 할머니 블루 할까?
윤우야, 윤우야, 할머니 치신다.
이거.
할머니. 뭐야? 아, 리모컨 잘못 나왔어.
음.
윤우야, 블루하다, 블루하다.
떨어질 것 같아.
해, 세게. 오잉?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펭귄이 어떻게 알았어? 제철 소뷰. 이순신 대교.
이게 이순신 대교요?
얘들아, 공장 진짜 크지, 얘들아?
아니,
뭐? 너네만의 언어를 하고 있어? 아니, 똑바로 얘기해봐.
난 피타 상해.
똑바로 얘기해봐.
난 마유 상해. 난 피타 상해.
그래라.
알겠어요.
김치 맛있지?
왜요?
딱 봐도 위험해 보이지 않니?
이거 누구야?
가자, 이제 추우니까. 새해 첫날부터 멀리까지 왔다.
오. 쭉쭉쭉 더 멀리 지나가면 음 여기 누구 강이 할머니 손 잡아요. 아, 엄마.
<gasps> 예쁘다.
손 잡아요. 손 잡아요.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거 타도 돼요? 엄마 타요.
뭐라고? 윤우야 뭐라고?
나 토끼 타야지.
윤우야 뭐라고?
깡총.
엄마한테 아까 뭐라 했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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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되는 거 아니야?
타자 얘들아. 은우 유민 타세요. 유민이 안 가?
가. 할머니 가자. 엄마 같이 타요. 엄마 같이 타요.
올라와 얘들아.
따뜻하다.
아니, 아이스크림 먹을래.
네. 손
맞아.
얘들 여기 보고.
씻고.
다 벗었다. 아, 엄마.
아 여기 옷을.
다시 윤우야. 왜? 아까 싫어. 아까 싫어. 여기 와봐. 맞아. 안 싫어.
어.
엄마 이거 봐요. 엄마 이거 봐. 이모나 이거 봐. 숫자놀이 할까? 이거 일년 할머니 집 그림에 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이, 일, 이. 예민아, 이거 살까?
네,
안 예. 할머니 나도요.
네.
안 먹어요.
안 매워?
오늘 더 먹을 거야?
아니요. 오늘
프로로다킬루스?
이거 이름 모르겠네.
난 핑크색으로 해요.
이게 원래 여기 있었고, 아, 아니다.
엄마 이거 이거 뭐 이 이거 엄마 엄마 노란색 좋아해요.
이게 여기 있었고. 뭐예요? 이거 봐, 얘들아. 이거 봐, 엄청 많아, 봐봐.
아니 하얀색.
하얀색은 원래 없어. 하얀색은 색칠해도 안 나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지 않다. 안 좋게.
근데 이거 이거 먼저 씻으면 갖고 갈게요.
책은 씻을 수 없어.
왜요?
책은 물로 씻는 거 아니야. 그럼 젖어서 다 찢어져 버려.
어? 도시가 할머니 엄마
요정들은 서서히 빛을 되찾으며 희망의 불빛을 피워냅니다.
이거 무슨 장난감이 아니에요? 해줘. 마구 맞으면 가서요. 엄마, 마구 맞으면 가요. 이거 뭐야? 나오면 유민아, 동그란 거가 나오려고 해. 우와. 유민아, 그거 바닥에 있는 거가 나오려고 해. 개구리 만들었어요? 엄마 이거 봐.
난 슈퍼뮤직 할래. 나 그럼 난 할래. 여기 라이팅에도 되고, 나 여기
헬가 스텐칠의 작품이 전시된 곳이 엄청 창의적이고 더 재밌네요. 얘들아!
오, 뭐야.